안녕하세요, 나도선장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금요일, 음력으로 칠월 이십일, 물때는 열한 물. 접수 현황은 안강망 열 척 이천십일 상자, 안강망 소형 열다섯 척 천구백사십 상자, 안강망 개량 두 척 사백칠십 상자, 유자망 한 척, 민어 칠십오 상자입니다. 오늘은 어, 아직도 지금 저 조기배들이, 유자망들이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조기배들이 어, 많이 들어와서 조기를 많이 풀 거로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안강망이 거의 대부분이고요. 유자망은 한 척밖에 없습니다. 민어배 한 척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지금 병어랑 꽃게, 그리고 갈치, 그리고 어, 조기, 안강망 조기 조금 있고요. 민어가 또 있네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쪽 하고, 자, 보시면 이쪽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다 안강망 중선배 아, 생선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안강망 중선배 어, 접수된 생선, 저기 첫 번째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저쪽 지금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요. 저기 첫 번째 구간, 첫 번째 구간 지금 경매가 곧 시작되기 오 분 전이라서 다 모여 있습니다. 지금 한번 그쪽 일 번 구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꽃게들도 이제 많이 나오네요. 꽃게들이 엄청 나옵니다. 지금 이제 경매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쪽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경매가 이제 곧 시작되고요. 지금 이제 시작이 이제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갈치랑 병어, 덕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다음 구간 두 번째 배부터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자 보시면 간재미, 그리고 이거는 삼치 새끼입니다. 그리고 꽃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복어, 그리고 오징어, 그리고 지금 보면 안강망 바라조기, 자, 바라조기고 덕자, 그리고 병어, 병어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갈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배는 보시면 민어. 이거 보면 민어 새끼 통치입니다. 그리고 민어. 자, 이렇게 있고요. 이 배는 민어를 많이 잡았네요. 보시면 민어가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보시면, 자, 엄청 크기가 엄청 큽니다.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쭉 놔져 있고요. 보시면 아래에 가면 갈수록 작은 거, 통치들, 민어 새끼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덕자, 덕자가 이렇게 쭉 놔졌고요. 어, 보시면 서대, 서대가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장대, 장대가 있고요. 방어, 그리고 꽃게. 자, 그리고 보시면 그 다음 배 보시면 그 다음 배도 민어가 많네요. 서대, 꽃게, 덕자, 그리고 민어, 통치도 있고요. 민어 새끼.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배도 갈치, 갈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자랭이 삼 단 육십 마리짜리 이를 삼 단이랍니다. 그리고 사십 미, 사십 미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삼십 미, 그리고 이십 미. 근데 이십 미는 요즘에 어 거의 크기가 많이 크진 않습니다. 거의 한 삼십 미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덕자, 그리고 꽃게들이 이렇게 있네요. 자, 꽃게들이 이렇게 있고요. 자, 보시면, 자, 이쪽에도 보시면 밴댕이 송어, 송어가 있고요. 이렇게 쭉 가겠습니다. 자, 삼치가 있고 병어, 갈치, 갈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보세요. 자, 보시면 갈치 한 띠, 그리고 대갈치 가보시면, 이것도 보시면 삼 점 오 지에서 사 지 정도 되는 거. 자, 두 띠짜리 이런 거는 삼 지가 안 되네요, 이거는. 자, 병어, 병어가 쭉 있고요. 삼 단 차랭이가 또 이렇게 있네요. 이쁘게 있네요. 차랭이는 위에는 크게 보이지만 아래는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것 좀 확인하시고. 자, 그리고 덕자, 덕자가 있고요.
꽃게. 자, 오늘은 꽃게가 많이 있구만요. 자, 오늘은 안강망 물량이 많아서 빨리빨리 쭉쭉 가겠습니다. 꽃게가 있고 덕자 보시면 갈치도 있고, 갈치, 병어, 조기, 복어. 자, 그 다음 배도 보시면 갈치, 덕자, 병어, 꽃게. 자, 거의 비슷한 어종이 다 있네요. 자, 꽃게가 많이 있고요. 이 배는 민어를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보시면 이 배는 저기 아래 위에서부터 보시면 여기 아래까지 이렇게 민어가 엄청 많습니다. 이 배는 민어를 많이 잡았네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안강망 중선배 민어랑 유자망 민어의 틀린 점은, 안강망 중선배 민어는 마리로 이렇게 경매를 하고요. 유자망 민어는 키로수로 합니다. 그리고 어, 피를 빼냐 안 빼냐 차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민어가 있고요. 자, 아래는 덕자가 있습니다. 덕자가 이렇게 있고요. 자, 보시면 이 배는 갈치, 병어, 덕자, 그리고 저기 아래 복어 조금 있고요. 삼치 있고, 서대, 서대, 복어, 삼치, 그리고 잡어, 간재미도 있고 백조기도 있고 꼬지도 있고 장대도 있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구간으로 가시면 여기도 거의 어종이 다 비슷합니다. 갈치, 그리고 병어, 덕자, 꽃게. 자, 그 다음 구간에도 보시면 자, 갈치, 간재미, 오징어, 얼음에 파묻혀 있지만 오징어입니다. 자, 자랭이, 병어. 그리고 입에도 지금 민어를 많이 잡았습니다. 자, 민어가 이렇게 있고요. 아래는 통치, 민어 새끼입니다. 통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꽃게, 그리고 복어도 보이고요. 장대도 보이고요. 서대, 그리고 여기에 보면 농어, 농어도 있고요. 자, 이거는 개농어입니다. 점이 없어서. 자, 그리고 이거는 광어, 그리고 딱돔이 보입니다. 딱돔.
그리고 새우, 새우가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 다음 배도 보시면 이렇게 갈치, 병어, 꽃게. 자, 그 다음 배도 보시면 간재미, 조기, 꽃게, 병어, 갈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 갈치가 그러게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젓갈용 갈치. 자, 보시면 젓갈용 갈치 이 지 정도 됩니다. 제 손이 큰 거 감안하셔서 보시고요. 그 다음 여기는 보시면 삼 지 정도. 자, 삼 지 정도 되고요. 자, 그 다음 크기는 한번 봐볼게요. 그 다음 크기가, 자, 이쪽 한 띠짜리 보시면 삼 지 정도, 삼 지 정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대갈치가 없어서 그 다음 대갈치로 얘는 한 사십육 밀리미터 정도 들었다는 거, 삼 점 오 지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민어, 민어가 그 다음 배는 민어를 또 이렇게 잡았네요. 자, 민어가 있고, 자, 그 다음 배 보시면 갈치, 병어, 덕자, 그리고 조기가 있고요. 거의 오종이 비슷합니다. 지금 꽃게, 바라조기, 병어, 갈치. 자, 보시면 갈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병어, 바라조기, 자, 꽃게가 있고요. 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거는 백조기입니다. 그리고 농어도 보이고 옆에가 장대도 있고 안하고 붕장어라고도 하죠. 붕장어 안하고. 자, 여기 오징어랑 낙지가 같이 있습니다. 자, 서대, 그리고 안강망 조기, 안강망 바라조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이 안강망하고 안강망 중선배하고 어, 유자망하고 잡는 방법이 틀려서 어, 안강망 중선배 조기는 어, 씨알이 고르지 못하지만 맛은 더 훨씬 좋습니다. 신선도도 더 뛰어나고요. 자, 그 점 참고하시고, 갈치, 갈치가 이렇게 있고, 자, 갈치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그 다음도 갈치가 이렇게 쭉 있고요. 병어, 덕자, 꽃게.
자, 오늘은 꽃게가 배마다 거의 다 있네요. 꽃게, 덕자, 갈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배도 갈치, 덕자, 바라조기, 꽃게, 그리고 꽃게가 보이고요. 그 다음 배도 덕자, 병어, 갈치 이렇게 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갈치가 있고요. 자, 조기, 병어, 덕자, 삼치, 삼치가 이렇게 있고요. 자, 잡어 속에 병어 새끼도 있고 덕자도 있고 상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복어, 그리고 이거 문어가 보이네요. 문어도 있고 낙지도 있고. 아, 문어, 예, 그러네요. 자, 그리고 꽃게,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배입니다. 안강망 중선배 마지막 배. 자, 보시면 삼치, 복어, 서대, 백조기, 꽃게, 꽃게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덕자, 그리고 갈치, 여기까지가 이렇게 마지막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까지가 안강망 중선배 접수된 생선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어종이 거의 다 비슷하네요. 그리고 어, 대체적으로 갈치, 그리고 꽃게가 또 있고요. 그리고 안강망 조기가 이렇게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병어, 덕자, 그게 어, 주 어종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강망 중선배 접수된 생선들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자망 접수된 생선들인데요. 오늘은 유자망이 한 척밖에 없어가지고 보시면 민어, 민어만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유자망 어, 접수된 생선은 이렇게 민어, 민어만 이렇게 있고요. 곧 있으면 유자망에서 어, 조기를 많이 잡아올 겁니다. 이제 잡으러 왔으니까요. 이제 곧 있으면 이쪽에 어, 많은 조기들이 이쪽 자리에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유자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십사만 삼 번. 팔만 삼 번 먼저. 같이. 같이.